지금 그러면 구-, 두 아파트를 어, 세종시에는 지금 거주 중이신 거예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어, 세종시는 거주 중이신 거고, 어, 화정동에 있는 별빛마을 같은 경우는 임대 등록을 하셨다고 하셨고,
예, 이천십구 년도 매수해서 임대 등록을 했습니다.
예, 십구 년도 매수하고 매수하자마자 등록하셨고, 어, 아파트 이 등록 자체가 뭐 없는 시기에 하셨는 건데 임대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을 때 하신 거잖아요.
예, 예.
어, 몇 년짜리 등록하셨어요?
예.
단기 임대하셨어요? 준공공 임대하셨어요?
장기 임대 했습니다.
어, 팔 년 장기 임대를 등록하셨고, 예, 등록하셨고 팔 년 등록하셨고, 뭐, 어, 양도세 혜택까지 보려면 십 년 보유하셔야 되겠죠.
예, 팔 년 이상. 예, 예.
그죠?
예.
그러면 궁금, 이거, 이거는 지금 십구 년도기 때문에 이십구 년도에 매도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별빛마을 같은 화정동 같은 게 분-, 궁금하신 게 아니라 지금 중흥에스클래스 이거를 아파트를 매도해야 될지 이 향후 전망이 궁금하신 거죠.
예. 예, 예.
음, 이거는 보유하셔야 돼요. 보유. 지금 거주 중이시잖아요.
예.
직장 자체가 지금 세종시기 때문에 세종 쪽에 거주하시는 거죠.
예, 직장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직장 때문에 세종에서 거주를 하시는 거고 세종에서 결국은 거주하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세종의 가치는 이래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종시 지금 거주하시는 게 아니라 세종시가 인구가 현재 인구가 약 삼십육만 명 정도 돼요. 현재 인구가. 근데 앞 이 처음에 세종시 개발 계획에 어, 목표 인구가 팔십만 명이에요.
네.
목표 인구가.
네.
그러면 이 팔십만 명을 아직까지 못 채웠잖아요. 한 반 정도 더 채워야 되잖아요.
예.
그럼 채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인구 유치를 해야 되겠죠. 유치.
예, 예.
인구 유치를 하면 주변 지역에 업무지구가 더 생길 거고, 그렇죠? 업무지구가 생기면 인구 유입이 될 겁니다.
네.
유입이 되면 이 지역 주변 지역의 아파트에 어, 수요가 늘어나는 거죠.
네. 예.
지금 세종시의 가장 문제점이 전세잖아요.
예.
매매가는 많이 올랐는데 전세는 많이 안 올랐어요. 거의 안 올랐어요. 이 전세가 문제인데 이 전세가 수요가 들어오면서 사십만 명의 수요가 들어오면서 늘어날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채워지겠죠.
예.
그리고 지금 직장 때문에 거주 중이시잖아요. 그럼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예. 어.
음, 그래서 그대로 보유하시는 게 맞고, 음, 이쪽 지역에서는 어, 세종시는 인구 유입이 계속해서 들어갈 거고 앞으로도 계속 추가로 계속 들어갈 겁니다. 거기에 따른 전세가율이 지금보다는 좀 정상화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때까지 꾸준하게 보유하셔도 무방합니다.
어, 대표님, 한 가지 더 물어볼 게 있어요.
네. 네.
그 세종시 이 년 거주 양도세, 비과세 와 고양시 별빛 아파트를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도에 매수와 임사 등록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종부세와 재산세가 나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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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좀 세금 관련해서 고려해서 매도하고 어, 그 고양시 별빛 아파트 임사 완료한 다음에 만약에 완료한 다음에 다시 거주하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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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팔 년 동안은 어디서 거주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어, 제가 뭐 전세를 살다든가 아니면 어, 세종시 아파트를 매도하고 다른 데로 갈아타든가 그랬을 경우.
네. 네. 다른 데 갈아타도 똑같이 세금에 대한 부분은 발생하시잖아, 세종시에서는.
아, 그렇습니까?
네. 이 아파트 두 아파트의 공시가격이 육억이 넘어가면 종부세 대상이시잖아요.
아, 예, 예, 예.
별빛마을이 어, 이 삼십 평대죠, 별빛마을.
예, 예, 삼십삼 평입니다. 네.
삼십삼 평이면 어, 이것도 공시가격이 못해도 사, 오억 정도는 될 건데, 그러면 내가 일억도 안 되는 공시가격 아파트를 사, 살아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종부세가 부담되시면.
예.
그럼 그거는 실질적으로 그렇게 가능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대로 보유하시는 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이게 임대주택을 등록하시면 내 거주주택은 무조건 거주 요건을 채우셔야 돼요.
예, 예. 당연히 거주주택은.
음, 그래서 지금 뭐 거주를 지금 하고 계시다고 하니까 지금 이 년 넘으셨잖아요. 그래서 비과세는 만들어졌지만 종부세 부담은 제가 조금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내가 당장 내야 되는 종부세 부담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하면 내가 그걸 낼 수 없는 능력이 안, 낼 수 있는 능력이라면 그냥 보유하시는 게 맞아요. 세종시는 충분히 보유 가치가 있으세요.
아, 아, 세종시가 보유 가치가 있다고요?
네.
추가 상승이 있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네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인구 유입에 따른 추가 가치가 조금 더 있을 겁니다. 지금처럼 가파른 상승은 아니겠지만 전세를 거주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아요.
아, 예.
보유하시는 게.